여러분 정말 반갑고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또 이게 대상도 수상하는 날이고 또 월간문학상 신인상을 수여하는 이 기쁨은 대단합니다. 옛날에 우리 저기 뭐 김성배 선생님이나 김증 장관님 아시겠지만 이 등단하는 거는요 굉장한 일입니다. 황금찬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시인이 태어나는 건 하늘이 열어준다고 했어요. 여러분 하늘이 열어줘서 등단하시는 겁니다. 대단합니다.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라고, 특히 오늘 대상 탄다는 거는 또 우리가 매달 백 명이 시를 두 편씩 내니까 매달 이백 편씩 냅니다. 그래서 일 년을 따지면 이래저래 한 이천 편 정도의 시가 올라오는데 그 중에서 뽑히신 겁니다. 대상은 대단한 상이고 오늘 축하드립니다. 그, 예. 그래서 여러분 오늘 좋은 그 우리 석규 회장도 이렇게 총회도 이렇게 아무 잡음 없이 총회도 넘어갔고 오늘 이렇게 오늘 좋은 자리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